안녕하세요. 이리스타로입니다. 오늘은 12월 15일 목요일입니다. 일일 띠별 운세 소띠님부터 범띠님까지 보겠습니다. 날씨가 지금 엄청나게 춥습니다. 감기 건강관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. 소띠, 쥐띠, 돼지띠, 개띠, 닭띠, 원숭이띠, 양띠, 말띠, 뱀띠, 용띠, 토끼띠, 범띠님까지입니다. 오늘 소띠님들의 메시지는 내 스스로 내 마음을 다스리라 라는 메시지입니다. 내 스스로 내 마음을 다스린다라는 거는 굉장히 힘들면서 또 내 마음을 다스리면서 그 안에서 내가 얻을 수 있는 여러 가지가 또 있습니다. 내가 원하는 것들, 행하고자 하는 또 원하는 소원들이 내 마음을 잘 다스리고 고요하게 함으로써 잘 또 평정심을 찾으면서 원하는 바들이 또 잘 이루어질 겁니다. 소띠님들 오늘 하루 마음의 평정심 잃지 마시고 또 마음 잘 다스리고 또 편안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. 쥐띠님들은 뭐 일에 대한 열정이라던가 집중력, 뭐 창의력, 여러 가지 아이디어가 오늘은 무궁무진하게 일어날 수 있고 또 일에 대한 열정이 막 생겨서 의욕이 막 넘치는 그런 하루이기 때문에 학생분들이나 뭐 연구하는 또 집중이 요하는 또 그런 분들은 오늘 몰입해서 무언가 또 열심히 하는 하루가 되시면 좋은 또 효과가 나지 않을까 합니다. 돼지띠님들은 일에 있어서 굉장히 성공적인 하루, 주위 분들에게 인정받고 나도 또 당당하고, 아, 오늘은 이 정도면 또 내가 일에 있어서 만족하고 또 잘하고 있구나, 여러 가지로 축하받는 또 만족하는 하루 될 것 같습니다. 개띠님들은 금전의 행운이 좋습니다. 오늘 금전운이 들었다는 거죠. 네, 금전의 융통이 잘 될 수 있고 금전의 흐름이 좋고요. 또 금전이 나에게 들어올 수 있는 또 금전의 희망적인 하루입니다. 닭띠님들, 대인관계 흐름, 금전의 흐름, 일의 흐름, 여러 가지 흐름이 전반적으로 좋은 하루입니다. 이럴 때는 주고받는 보상관계, 내가 일한 만큼 그 대가의 어떤 보상을 받는다. 그리고 이제 대인관계에서는 나랑 소통이 잘 되는 사람, 내 마음을 알아주고 또 나도 상대 마음을 알아주고 서로 윈윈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복합적으로 흐름이 좋은 하루입니다. 원숭이띠님들, 무언가를 지금 열심히 노력하면서 어떤 결실을 위해서 지금 노력하고 있는 거가 있습니다. 오늘도 그 노력하는 바 어떤 성과, 어떤 결실을 위해서 노력을 지극정성으로 하시랍니다. 그러면 그 결과는 조만간에 꼭 나에게 올 것 같습니다. 또 이 카드는 다른 메시지도 됩니다.
원숭이님들께서 어떤 뭐 아이를 원하신다, 뭐 가족분들 중에서나 뭐 자녀분들, 예, 그래서 아이를 원하시는 뭐 가족이 있거나 또 본인이 아이를 원하신다면은 아마 자연임신 가능성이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뭐 아이 계획을 세워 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합니다. 양띠님들은 폭발하기 일보 직전, 네, 많이 참았던 것 같습니다. 지금 내가 답답해서 폭발할 것 같답니다. 예, 참지 마세요. 예, 폭발하세요. 그냥. 예, 내가 아무리 참고 상대를 많이 배려해주고 해도 상대가 내 마음을 몰라주니까 내가 답답한 거죠. 예, 좀 내 마음 알아주면 좋겠는데, 이제는 좀 내 어떤 마음을 상대에게 어필하고 정확하게 좀 이렇게 내 마음을 전달을 하세요. 네, 그래야 상대도 내 마음을 알 수 있는 거고, 내가 또 많이 참는다고 해서 상대가 알아주지 않는다는 거는 내가 화병 나는 겁니다. 예, 폭발해버리십시오. 말띠님들 명상카드입니다. 오늘 하루는 내 마음을, 예, 명상을 하시라는 거죠. 내 마음을 잘 다스리고 또 명상을 하시면서 나만의 어떤 명상법이 있겠죠. 네. 저 고요하게 오늘 마음을 잘 차분하게 다스리는 하루가 되시면 좋겠습니다. 뱀띠님들은 전차카드입니다. 무언가 갈팡질팡, 이럴까 저럴까, 이거 선택할까 저거 선택할까, 이런 고민이 있다면 어떤 걸 선택하든 좋습니다. 빨리 선택해서 진취적으로 앞으로 해결 나가는 거가 좋죠. 예, 어떤 걸 선택하든 그 끝은 다 좋기 때문에, 예, 현실적인 거 아니면 미래지향적인 거, 예, 나에게 적용이 되는 현재 시점에서, 예, 빨리 어떤 거든 선택해 나가는 것이 좋지 않을까 합니다. 용띠님들은 쾌락과 만족을 즐기다. 오늘 하루 즐기십시오. 예, 신나게, 예, 일도 뭐 돈도 다 좋지만 또 그 안에서 내가 또 즐기는 하루, 예, 가족과 연인과 부부님들, 친구들 이렇게 나에게 적용이 되는 가족관계에서 뭐 신나게, 재밌게 즐겁게 지내라는 하루입니다. 토끼띠님들에게는 희망, 운이 들어왔다고 합니다. 오늘 나에게 좋은 또 희망적인 운이 들어왔다라는 거는 모든 어떤 것들이 나의 편, 예, 내가 하고자 하는 쪽으로 좀 많이 흘러가 주지 않을까. 희망 운이 들어왔을 때는 내가 약간 나의 단점도 또 장점으로 이렇게 전환해서 빨리빨리 나에게 운, 희망이 들어올 수 있게끔, 예, 긍정적인 생각을 많이 많이 하시는 거가 당연히 좋겠죠. 범띠님들 바라고 원하는 소원이 있다면 오늘 소원 한 가지 들어주지 않을까 하는 메시지입니다. 예, 그동안 많이 또 바라고 원하는 소원을 빌고 오신 분들이 있다면 오늘도 열심히 소원을 빌어보세요. 예, 그리고 그러지 않는 분들도 오늘은 소원 한 가지 만들어서, 예, 소원을 비신다면 그 소원 한 가지 꼭 이루어지는, 예, 소원 한 가지는 들어주신다는 거죠. 간절하게 간절하게 마음으로 빌어보십시오. 네, 12월 15일 목요일입니다.
지금 굉장히 날씨가 춥습니다. 예, 건강관리 특별히 잘 하시고요. 네, 편안한 또 하루, 여유 있는 하루, 예, 그리고 늘 원하는 바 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리스 두 손 모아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